수학이나 물리 같은 과목은 꾸준히 열심히 하는 학생보다 일정 이상 그레이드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약간 위험한데 학습이 필요하다라는 걸 많이 강조하는 편이에요.
안녕하세요. 교육 고민을 대신 물어봐주는 교육대기자TV, 저는 대기자 방종임입니다. 여름방학이면 선택 과목에 대한 대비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물리 만점 전략가 강사님 모시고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강사님.
안녕하세요. 저는 메가스터디에서 물리 인강을 하고 있는 수능 대비를 해드리고 있는 강사 배기범이라고 합니다.
얼마 전에 강사님께서 물리를 안 하는 이과는 문과라고 아주 강조를 해주셨어요. 이게 어떤 의미인가요?
사실 이제 반농담이고요. 물리는 이제 이공계에 진학하려는 학생들은 전공과 관련이 있어야만 물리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맞아요.
네네. 사실은 이제 들어가서 공부를 해보면 거의 대부분의 학과, 자연계열의 대부분의 학과들은 물리를 이제 교양 필수로 지정해 놓고 있어요.
예. 다 관련성이 있나요?
예, 왜냐하면 물리가 컨텐츠적으로 필요하다라기보다는 그러니까 자연계열 모든 학문의 어떤 사고의 바탕이 되는 그러니까 약간 뭐 체질 이런 것들을 좀 길러주는 특성이 좀 있기 때문에.
물리를 근데 요즘에 안 하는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서울대나 한양대에서는 기초 과목으로 자연계 학생들한테 다 가르치더라고요.
네, 네네네.
대학에서 가르치는 일까지도 생기는 것 같아요.
네, 요새 이제 사실 교수님들도 그런 말씀을 많이 하신다고 해요.
아, 답답함을.
예전과는 달리 이게 선택과목제로 바뀌면서 선택과목제로 바뀐 지가 한 십몇 년 됐거든요.
예.
근데 그 이후에 물리 선택자가 너무 줄어서 이제 물리 선택자 수가 전체 이과생의 3분의 1이 채 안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대다수의 학생들이 물리를 안 하고 대학에 들어오게 되고, 그래서 이제 점점 가르치기가 쉽지 않다.
그렇죠. 말씀하신 것처럼 요즘에 선택 과목에서 물리가 굉장히 인기가 없잖아요.
네. 네네네.
물리가 4위죠.
네, 거의 뭐,
지구과학, 생명과학, 화학, 물리순.
네네네.
안타까움을 느끼시겠어요.
네네.
그러면 왜 그렇게 학생들이 선택을 안 할까요? 어려움을 느낄까요?
일단은 저 때도 그랬던 것 같아요. 저희 어머님 세대, 부모님 세대도 그랬던 것 같고, 약간 사회적 통념으로 굳어진 게 아니냐.
네. 아, 인식이, 물리에 대한 인식이.
네네. 네. 그런 말도 있었잖아요. 예전에는 제물포라고. 네, 쟤 때문에 물리 포기했다.
맞아요. 아직도 있어요.
대부분의 선생님들이 그 별명을 가지고 계셨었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어머님, 부모님 세대부터 내려오는 물리는 어렵다. 물리는 수학이다. 수학을 잘해야 물리를 잘할 수 있다.
맞아요. 예.
뭐 그런 류의 통념도 좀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막상 이제 도전해 보려고 해보면 화학이나 생명과학이나 지구과학은 1단원이 쉬운 편이에요.
예. 네. 어때요? 아, 1단원이 너무 중요하죠.
예, 첫인상 문제죠. 물리는 1단원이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첫인상이 안 좋은 거죠.
아.
해보고 지레 겁먹을 수밖에 없는. 아, 1단원이 이 정도면은 2, 3단원은 도대체 어느 정도야? 라는 이제 편견과 두려움을 갖게 만드는 과목 특성.
네.
네.
그러면 강사님, 1단원을 좀 어느 정도 견디면 달라지나요?
그쵸. 1단원만 버티고 나면 2, 3단원은 오히려 쉽습니다.
물리를 어렵게 생각하는 장벽으로 몇 가지를 드는데 그 부분에 대한 오해와 진실을 좀 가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것도 이제 그게 이제 약간 저희 같은 어른들의 책임인 것 같아요.
첫 번째, 예. 그래요.
왜냐면 학원에 이제 어머님이랑 뭐 이제 자녀랑 이제 같이 오잖아요. 뭐 상담하러 뭐 또는 뭐 선택 과목 상담하러 이렇게 오잖아요.
네.
오시면은 아이는 이제 물리를 하고 싶어 하는데 어머님이 너무 말리는 거예요. 그 말리는 이유들 중에 하나가 물리는 선택자 수가 너무 적으니까 불리한 거 아니냐와 또 양대산맥이 뭐가 있냐면 너는 수학도 충분히 못하면서 왜 물리를 하려고 하느냐.
예. 맞아요. 맞아. 그게 첫 번째 과제죠.
예, 어머님들의 전제 조건. 예, 부모님들이 이제 주입을 하세요.
예.
수학을 잘해야 물리를 잘한다던데 사실 이제 아주 틀린 얘기는 아닌 게 수학을 잘하면 물리를 잘할 가능성은 높아요.
물리도 잘한다. 예. 예. 네. 어떤 면에서요?
사고 과정이 좀 비슷하거든요.
비슷해요?
예, 추상적인 어떤 그 사고력도 필요하고 그 다음에 수식을 이제 풀어내는 능력도 필요하고 정량적인 접근.
아, 네네.
뭐 비슷한 특성은 있는데 수학을 잘해야만 물리를 잘하는 건 아니고 사실 수학 성적이 조금 딸리는 학생들 중에서도 물리에 좀 잘 적응하는 학생들이 많습니다. 물론 이제 수능 물리학이라는 전제 하에서 실제로 대학 가서 이제 물리학을 잘하려면 실제로 수학을 잘해야 돼요.
네, 예, 예.
수능 물리는 사실 중학교 2학년 수준 수학밖에 안 들어가거든요.
그 정도예요? 예.
네.
그러면 지레 겁먹을 필요는 없네요.
네네.
수학 때문에.
네, 고등학교 수학은 전혀 이용되지가 않아요.
그래요.
네네.
그럼 왜 그렇게 근데 아직도 그런 인식이 부모님 제외하고도 학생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건 왜 그렇다고 보세요?
그게 약간 선입견의 무서움인 것 같아요. 실제로 이제 네네네.
선입견이 대물림된 건가요? 아,
그리고 이제 그런 그 선입견들이 어떤 식으로 유통이 되냐면 선택하지 않은 학생들의 그 발언력이 더 큰 거죠.
예. 아, 선택하지 않은 이유를 그걸로 대놓고 그 얘기를 계속 도나 봐요.
예, 그 얘기들이 유통이 많이 되고 실제로 선택해서 잘 적응하고 있는 학생들은 그런 얘기를 정작 많이 안 합니다.
아. 그리고 두 번째 또 궁금증이 이 물리 과목 같은 경우에는 마니아, 덕후들의 과목이라는 생각들이 또 많이 있거든요.
네네. 고인물 뭐 네네네.
예. 그리고 여기서 또 1등급을 받기 어렵다는 인식 중에 선택하는 학생들도 좀 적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영재학교나 과학고 아이들이 물리 과목에서 워낙 1등급을 따놓은 당상이니까 다른 친구들이 이 진입장벽을 넘기가 너무 어렵다 이런 생각도 있거든요.
네. 그게 정말 잘못된 얘기거든요. 네. 네네. 그게 이제 반론을 하자면은 실제로 제가 지금 한 6만 명 정도 그 물리를 선택하거든요.
이거에 대해서 어떤 의견 있을까요? 예, 예.
물리학 1 기준으로는.
네, 예, 예, 예.
근데 제가 이제 수강생이 보통 1년에 한 4만 명 정도 돼요.
예. 4만 명이요?
근데 제가 어느 정도는 좀 신뢰성 있는 이제 집단을 확보하고 있잖아요.
거의 다 들으네요. 예, 예. 데이터네요. 예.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 모의고사도 실시하고 해보면 오히려 저는 화학이나 생명과학보다 최상위권 비율은 좀 더 적다, 물리가.
그래요?
네, 왜냐면 최근에 이제 뭐 약대도 수능으로 이제 다시 돌아오고 복귀하고 의치에도 정원이 조금 늘어나고 하면서 실제로 최우수 학생들의 의대 선호, 약대 선호가 지금 거의 한 10여 년 정도 유지되어 왔거든요.
예, 예. 그렇죠. 작년에. 예.
강화되어 왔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진짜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은 그 출신이 뭐 영재학교든 과학고든 일반고 뭐 상위권이든 의치예를 압도적으로 많이 선호한다는 거죠.
맞아요. 예.
근데 그 학생들의 선택 성향은 화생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최상위권 비율은 그렇게 어머님들이나 학생들이 걱정하는 것처럼 물리학 선택자에 많지 않다.
예. 근데 물리는 어떤 학생이 제일 잘 맞는다고 생각하세요?
2개월을 강조하거든요.
2개월? 2개월이요?
네, 2개월 정도는 좀 참을 수 있는 학생들, 그러니까 참을성이 많은 학생들.
아, 아까 1단원이 어렵다고 하셨으니까.
왜냐하면 진입장벽을 버텨내야 되는데 첫 단원이 그렇게 할만하지 않거든요. 좀 힘들어요, 제가 봐도.
첫 단원이 뭐예요?
첫 단원이 역학.
아, 역학.
네, 역학. 네. 뭐 F는 MA 뭐 이런 거 나오는.
네. 역학으로 정말 유명하셨잖아요, 강사님이.
아, 네, 뭐 그런 거.
예. <laughs> 그런 걸로.
네. 대체로 제 강의 한 60, 70% 정도는 기술적인 부분.
예.
워낙 유형이 고정되어 있어서 입시 기술적인 측면에서는 사실은 한 3개월 정도만 열심히 해도 만점이 나올 수 있어요.
예. 하면 가능성이 있고 점수가 나오는 과목.
네. 네, 네.
강사님 보셨을 때 물리 공부에서의 핵심 한두 가지만 좀 설명해 주신다면요.
오픈 마인드예요. 그러니까 보통 물리 법칙 하나가 탄생하려면 보통 뭐 수명 또는 수십 명의 과학자가 대대손손 자기 일생을 바쳐서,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제가 뭐 케플러 법칙 같은 거 가르치다 보면 티코 브라헤라는 과학자가 천문 관측을 해요.
예.
한 30여 년간.
예, 예.
그리고 그 밑에 조수로 있던 케플러가 14년간 그 방대한 자료를 일반화합니다. 그리고 그 두 사람이 한 40여 년 이상 모아놓은 그 연구 결과를 뉴턴이 종합해서 한 10여 년 정도 연구해서 나온 게 우리가 그 유명한 만유인력 법칙이거든요.
연구를 한 거네요. 예.
그러니까 만유인력 법칙이 탄생하기까지 3명의 위대한 과학자가 온 일생을 바쳐서 60년이 걸린 거죠.
네.
이제 그 수많은 시행착오와 세월의 흔적이 이제 담겨 있는 물리 법칙을 학생들은 고작 제가 이제 30분이면 설명하거든요.
예. 예. 한 물리 법칙을, 예.
30분 설명을 듣고 그걸 자기 이해 수준이 그 과학자 수준 또는 뭐 제 수준 정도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은 되게 과욕이다.
예.
그럼 내려놔라. 이해하려고 하지 마라. 그냥 받아들여라.
이해하지 말고요.
예, 이해하려고 하면 다친다. 네.
그러면 강사님 자체 오해하면 이거를 외워라는 뜻으로 받아들일 수도 있거든요.
네. 그렇죠. 이제 격하게 표현하면 그냥 외워라. 그리고 자주 쓰다 보면 어느 순간 이해가 되는 것 같은 느낌이 올 때가 생긴다.
예. 네.
네, 네, 맞아요.
그게 맞는 건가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너무 이해하려고 하다 보니까 진입장벽이 되게 높은 것 같아요.
예.
그냥 아, 그런가 봐.
그럼 자꾸 왜라고 하면 안 되겠네요.
네, 오히려 저는 과학을 할 때 처음 할 때는 왜보다는 그냥 아, 그런가 봐.
예. 예. 그런가 봐.
그런가 봐. 그러면 이게 만일에 참이라면 이걸 가지고 우리는 뭘 할 수 있는지를 좀 더 들여다봐야 되는 거죠.
네네.
만유인력 법칙 자체를 이해하려고 하기보다는 만유인력 법칙이 전제가 돼서 그로 인해 뭐 여러 가지 뭐 포물선 운동, 낙하 운동, 여러 가지 우리 일상생활에서 벌어지는 자연현상을 설명할 수 있잖아요.
아.
그 설명의 도구인데 그 도구 자체를 너무 완벽하게 이해하려고 하다 보니 이제 가지치기를 못하는 거고, 예, 적용도 못하는 거고, 그냥 어렵다는 생각만 느끼고 이제 예, 네.
예. 아. 계속 하는 거죠. 왜가 아닌가? 그런가 봐. 그 다음은 뭐야?
저는 오히려 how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돼야 되네요. How요?
Why가 아니라 과학은 why에 대한 대답이 아니다.
아.
이걸 어떻게 설명할 것인가에 대한 전략이다. 수학이나 물리 같은 과목은 꾸준히 열심히 하는 학생보다 일정 이상 그레이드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약간 위험한데 몰빵 학습이 필요하다는 걸 많이 강조하는 편이에요.
근데 지금 오늘 강사님을 모신 계기도 그렇고 방학 때 대부분 과학탐구 이렇게 선택 과목을 굉장히 많이 공부하잖아요.
네. 네. 네.
그 두 달 동안에.
네네네.
그렇게 두 달 동안에 몰빵하다가 대부분 아, 이 길은 내 길이 아닌가 봐 하고 바꾸잖아요. 대부분. 그 두 달을 참을성이 아니라 약해서요.
근데 그 몰빵의 강도가 약해서 그래요. 네. 몰빵을 하려면 제대로 해야 돼요. 예를 들면 저는 이제 제 경험을 얘기해 주면서 수학에 눈을 뜬 계기가 고등학교 1학년 여름방학이었거든요. 그때 저희 때는 자율학습, 보충 수업 이런 것 때문에 이제 학교를 갔었어야 되는데 아예 이제 담임 선생님 전화도 안 받고, 그래서 저 한 달간 화장실 청소했어요.
있었었죠. 예. 안 가셔서요?
말 안 듣고 보충 수업을 다 결석한 거예요. 안 간 거예요.
왜 그러셨어요?
그냥 집에서 아침 8시부터 새벽 2시까지 수학만 했어요.
예. 네.
그냥 수학만 했습니다. 수학만 40일 정도 됐을 거예요. 한 달 반 정도?
근데 강사님 학교에 가서 해도 되잖아요.
근데 학교에 가면 뭐 국어 보충 수업도 들어야 되고 영어 보충 수업도 들어야 되고 숙제도 있고 오며 가며 막 시간도 뺏기고 이러니까, 예, 아니 저는 이제 이렇게 꾸준히 하루에 두세 시간씩 해서는 뚫릴 것 같지 않은 거예요, 이 과목이.
아, 다른 거. 아, 그 과목을 너무 하고 싶으니까.
그러니까 정말 올인해보자. 그러니까 이제 학생들이 보통 이러잖아요. 오늘 내가 뭐 8시부터 10시까지 2시간 수학 공부를 해야지 하면서 이제 특정 수학 문제집을 펼쳐서 이거에 만족하거든요. 나는 오늘 30문제를 풀었어, 20문제를 풀었어.
맞아요.
그 어떤 진도 또는 학습량, 문제 수에 집착을 하거든요.
그렇죠. 네.
정작 본질적으로 수학 실력이 향상되는 게 아니라 일정을 소화해내는데 너무 시간을 쏟고 있는 거죠. 그 총합으로는 결코 적지 않은 시간을 공부하는데 본질적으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듯한 느낌은 없는. 그 2등급 학생이 1등급으로 올라가고 1등급 학생이 만점급으로 올라가는 정도의 실력 향상은, 그런 극적인 실력 향상은 거의 이루어지지 않아요.
아, 예.
아, 이거는 마치 이제 깨달음을 얻을 때까지 어떤 특정 유형에 대한 어떤 특정 단원, 나의 취약 단원에 대한 깨달음을 얻을 때까지 파야 된다.
이렇게만 해서는 안 되겠다. 예.
근데 시간을 몰빵을 하게 되면 좋은 점은 내가 몇 문제를 풀어야지 또는 몇 시까지 공부해야지.
예.
보통 수학이나 물리 같은 과목들은 머리가 워밍업 되는 데만 해도 저는 한두 시간 정도 걸린다고 생각해요.
아, 맞아요. 예.
한두 시간 정도 해야 마치 몸이 풀리듯이 머리가 풀려요. 근데 보통은 머리만 풀고 끝내는 거죠.
그 경험이 물리에도 적용이 되셨나요?
네, 물리도 적용, 또 어느 과목이나 적용된다고 생각해요.
아, 그래요?
사실 이제 언어는 약간 예외가 있는 거. 사회, 과학, 수학 같은 이제 주요 과목들은 꽤나 좀 유효한 학습법이 아닌가.
그래서 올인하고 몰빵하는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다.
네, 네.
그럼 이 몰빵, 올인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평상시에 어떤 플랜에 의해서 이제 운영되는 학습.
예.
나는 뭐 오늘 이 단원에 무슨 주제를 몇 문제 풀 거야. 에서 벗어나야 돼요.
아, 여기서 일상의 루틴에서 좀 벗어나야 되겠네요.
네. 네네네. 약간 그런 디테일한 계획보다는 내가 오늘 열 몇 시간을 공부해서 특정 주제를 그냥 끝내겠어 라는 생각.
예.
아주 이제 국한된 특정 주제를 끝내겠어.
네.
예, 그게 이제 진도에 얽매이지 않고, 그래서 이제 한 한 달 정도는 필요해요. 어떤 과목이든.
그럼 방학 때가 더 유용할 것 같아요.
네, 방학이 되게 유용합니다. 자기 취약 과목을 완벽하게 좀 마스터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인데, 대부분 뭐 국어학원 다니고 영어학원 다니고 수학학원 다니고 뭐 물리학원 다니고 화학학원 다니고 저녁에 또 스터디 카페 가서 거기서 내준 과제들 쭉 하다 보면 자기 공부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 예. 예. 예.
고등학교 2학년 때까지 전 과목이 2등급인 학생과 그 다음에 이제 다른 과목이 뭐 3등급, 4등급, 5등급이어도 주요 과목, 입시에서 주요 과목이라고 하면 지금 같은 경우는 국어하고 수학이거든요.
음.
국어나 수학에서 확실한 비교 우위가 있는 학생, 예를 들면 3, 3, 3, 3, 3이어도 수학 1등급이다.
음.
리딩 과목이라고 하거든요. 전체 과목을 이끌어가는 리딩 과목이 있는 학생들은 포텐셜이 달라요.
음. 그래요?
한 과목이라도 1을 찍어본 학생들은 나머지도 다 1 찍을 수 있는데 계속 2등급으로 평균 내는 학생들은 1로 못 올라가요. 1등급을 해본 경험이 없거든요.
아.
학부모님들도 많이 시청하시니까 1, 2학년 학부모님들은 리딩 과목을 좀 만들어주는데, 그래서 이제 너무 압박을 하시면 안 되는 거죠.
예. 맞아요. 더.
너는 왜 이 과목, 이 과목 성적이 4등급 나왔어?
예.
가 아니라 아이가 수학 1등급을 받아왔다면 그것에 대한 이제 칭찬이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평균에 너무 집착할 필요는 없네요.
격려. 네, 네, 전체, 그렇죠.
어느 정도의 밸런스가 아니라 리딩하는 과목을 찾아라.
네, 네. 한 과목이라도 만들어야 된다. 그런 승리의 경험이 있어야 이제 계속해서 그런 경험들이 다른 과목으로 전이가 되면서 끌고 가는 거죠.
어. 예.
온라인 공간에서 활동을 많이 하다 보니까 온라인 공간상에 평판이 많이 늘어나는, 기하급수적으로 저에 관한 얘기들이 많이 도는 약간 준연예인 같은 느낌이 들 때는 있어요.
네. 아. 맞아요. 그죠? 어.
악플도 많이 올라오고 비방, 조롱, 욕설에 되게 익숙해집니다.
<gasps> 어. 정말요?
대기자TV.